Why deny me? It ain't a crime to hold the torch for you. All I see is what we could be after all that we've been through. I find
저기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laughs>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이죠.
네, 그쵸.
네.
양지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가
네, 이곳의 이제 분양가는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는 오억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억 초반대입니다.
이곳의 대지 면적은 그러면은
대지 면적이 구십오 평? 구십 평입니다. 네, 대지 면적은 구십 평에 건축 면적은 삼 층 구조로 오십사 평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도시가스가 내년에 인입이 될 예정에 있고요. 여기 초등학교가 상당히 인접해 있죠.
네, 걸어서 갈, 초등학교를 갈 때는 한 오 분이고요. 올라올 때는 언덕이 조금 있어서 한 칠 분 정도? 네.
초등학교가 경쟁률이 상당히 심하다고 해요. 그 정도로 조금, 네, 그쵸.
네, 좋다 그러더라고요. 네.
일단 주변이 저희 과장님이 좋아하시는 숲세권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네. 음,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laughs> 네. 버스 정류장도 그 초등학교 옆에 바로 있어서 네, 도보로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로 걸어가시면 있고.
아, 그쵸. 일단 또 고속도로도 한 자차 기준으로 한 칠 분 정도만 나가시면은 고속도로도 바로 있기 때문에 뭐 타 지역으로 나가실 때에도 상당히 용이한 현장이에요.
네. 맞아요. 네네. 지금 이 건물이 목조 주택이라고 하죠?
네.
네, 근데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지어서 뭐 단열이나 이런 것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고 하니까요.
아, 그리고 이곳 현장은 지금 견본주택이에요. 그리고 이곳은 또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끝났죠?
그거 있잖아요.
아, 뭐요?
상하수도, 정화조,
아, 아. 그리고 이곳은 이제 상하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으면서 이제 정화조는, 그죠?
개별 정화조로. 네.
개별 정화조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간단하게 이 정도면 됐죠?
네. 네.
가시죠.
네, 이 집의 주차장인데요. 어, 주차 공간이 집 옆으로 이렇게 두 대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돼 있어요. 어, 필요하시면 뭐 지붕을 렉산으로 씌우시면 뭐 차가 비나 눈이 안 맞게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뭐 단지 내 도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두 대가 가능한 공간이 확보가 돼 있습니다.
어, 단지 내 인입도로도 넓어서 충분히 이면 주차를 하셔도 주차는 그럼 대략적으로 한 세 대?
네. 네, 세 대 이상?
네, 세 대 정도 네, 세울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네. 네. 마당으로 올라가는 계단, 철제 계단이 <laughs> 네, 설치가 돼 있어요.
네, 주차장에서 이제 올라와서 집 안으로 들어가는 곳에 이렇게 현무암으로 디딤석이 잘 조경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 디딤석이랑 잔디 그리고 펜스하고 데크까지는 기본 옵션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조경수들은 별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어, 근데 여기 이런 나무 없어도 되지 않을까요?
뭐 저기에 나무하고 숲이 보이긴 하는데 이제 가까이서 나무를 보고 <laughs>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감나무라든지 뭐 벚, 네, 벚꽃 이런 거.
음, 이거 아, 감나무를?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쪽에 뒷마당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어, 뒷마당도 좀, 상당히 좀 넓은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는 앞에 앞마당이 있으니까 뭐 텃밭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꾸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이제 미리 데크를 이제 깔아놨는데 뭐 필요하시면 여기에 대한 활용도는 뭐 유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아마 이제 주방에서 나오는 데크 공간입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네, 이렇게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
보일러실
요게 뭐 웬만한 잔짐들은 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크지? 네, 웬만하냐?
웬만한.
네, <laughs> 아, 좀 작은, 네, 네, 네.
<laughs> 작은.
아, 그 약간 화가 많으신 스타일인 거예요.
<laughs> 아닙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이제 전실로 들어가기 앞서 잠시 이제 건물의 외벽 설명을 드리면, 네, 전실로 들어가기 앞서 잠시 제가 외관 설명을 드리면, 이곳은 삼 층 구조의 목조 주택이에요. 적색 고벽돌 타일로 마감을 해놨고요. 이게 뭐예요, 과장님? 네, 징크.
이게 징크, 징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상당히 아, 취향 저격이에요.
이뻐요. 네, 아기 돼지 삼형제에 나오는 그 <laughs> 벽돌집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방수 콘센트도 양쪽으로 있어서 데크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들어가실까요, 실내로?
가볼까요?
네.
네. 네, 이제 전실. 전실로 들어가기 전에 이 현관도가 되게 단열이 우수한 도, 도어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단열이 상당히 좋게 이렇게 방화문이, 두꺼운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단열은 효과적이죠.
와이케이케이 베나토 단열 현관도 아셨어요?
네. 네.
<laughs> 네, 전실로 들어오면 좌측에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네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laughs>
뭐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어요. 뭐가 없, 없는 것 같아요?
다 있어요. 여기, <laughs> 여기 이렇게 일괄소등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네. 거울이 없잖아요, 거울. 네.
아, 거울.
여기다 거울 하나 이렇게 달면 옷매무새 이렇게 만져야 되니까.
아, 얼굴, 얼굴에 자신이 없어서.
그리고 일괄수동 스위치가 이거는 이거 바깥에, 아, 요거. 그다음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면 좌측에 이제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이제 거실이죠?
네, 맞습니다.
거실 층고가 상당히 높네요.
거실 층고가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이 미터 오십 이상 될 것 같아요. 제가 손 뻗으면 삼십 좀 넘거든요.
네, <laughs> 정확합니다.
일단 거실 바닥은 이렇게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벽은 그쵸.
강마루. 네. 실크 벽지. 네.
그다음에 아트 월은 네.
포세린 타일. 네.
아, 그리고 위에 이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 사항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이, 그쵸.
총 네 대. 네.
총 네 대 기본 옵션 사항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창호 한번 설명해 주시죠. 여긴 창호가 굉장히 우수한 창호라고 하던데.
아, 네. 창호가 이제 알파칸 창호라고 그래서 단열에도 상당히 효과적이면서 일단 열어보시면은 어우, 상당히 무겁습니다.
네. 네. 묵직하죠. 이게 닫으면은 압축돼 가지고 뭐 공기가 안 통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확실히 뭐 이런 소음이라든지 이런 거에서도 훨씬 더 효과적이죠.
네. 네, 맞아요. 위에 이제 살짝 설명을 더 드리면 이제 직부등이랑 이제 간접 조명이 있어서 은은한 분위기가 나고요. 이게 우물천장이죠.
네, 그쵸.
양쪽에 이제 위쪽으로는 이제 마이너스 몰딩, 밑에도 이제 걸레받이가 있어서 아주 깔끔하고요.
여기는 만약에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 한 육 인용까지도 충분히 네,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네, 충분하죠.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이곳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맞춤 설계라는 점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아트 월 옆쪽으로 월 패드하고 난방 조절기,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가 되는 거죠.
네, 그쵸.
네.
이제 거실 뒤쪽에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네. 식탁도 뭐 한 여기까지 빼면 좁나요?
한, 아, 그쵸.
네.
저희 큰 뚜니 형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럼 한 사 인 식탁 정도가 네, 적당할 것 같아요.
<laughs>
식탁 자리 옆으로 주방이 나타나는데 이 주방 아일랜드 식탁도 되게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요. 색깔이 화이트하고 네이비. 그리고 이제 상부장과 하부장도 기역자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아, 그리고 일단 또 창이 이렇게 양 옆으로 나 있어서 주방에서도 답답함은 전혀 느껴지지는 않네요.
네. 네. 싱크 볼 제가 아까 살짝 봤는데 지금 여기 식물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싱크 볼도 굉장히 넓어요. 넓고 이 수전이 보니까 flexible <laughs> 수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응?
Flexible.
어.
그래서 이렇게 꺾이는 대로 이렇게 상당히 네, 이쪽으로 환기창도 틸트 기능도 되고 이렇게 오픈도 되는 그런 환기창 시스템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이쪽이 이젠 코드가 있는 거 보니까 밥솥이랑 레인지 이쪽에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다음에 삼 구 쿡탑 이쪽으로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드 옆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요?
냉장고 자리는 <laughs> 여기.
<laughs> 네.
네. 냉장고 자리가 지금 이게 양문 개폐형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죠.
하면은 이쪽 문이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은 요거를 사용을 못 하겠네요, 만약에.
네.
근데 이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양념통 같은 거를 넣, 넣기에 굉장히 용이한데 만약에 냉장고가 크시다면 요거는 사용을 못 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상당히 넓어가지고 뭐 김치냉장고 추가적으로 뭐 수납을 하실 때는 여기다가 하시거나 아니면 지금 여기 공간이 워낙 넓어가지고 아 여기는 아, <laughs> 아, 아, 이 식물 때문에 가렸네.
네. 그쵸. 네. 아니에요. 이쪽이, 이쪽이 냉장고고, 네. 여기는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세탁기랑 건조기 나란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 이 앞쪽으로는 또 애벌 빨래를 할 수 있게 네, 이렇게 또 싱크볼 하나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맞아요.
이 뒤쪽으로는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공간인데 여기서 빨래를 하시고 이쪽에다가 말리시면은
네. 바로 널면 되죠. 뭐 필요하시면 이곳을 뭐 sunroom 시공하시면 실내처럼 이용도 하실 수 있으니까 활용도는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이렇게 그럼 거실이랑 주방 다 안내 도와드린 거 맞죠?
네. 문도 이제 포켓 도어로 활용도가 좋죠. 포켓 도어는 죽는 공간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어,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 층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시죠.
더우신 것 같아요.
아, 아까부터 더웠습니다.
<laughs> 네.
아까부터. <laughs> 네.
네, 일 층 방도 바닥은 이제 헤링본 타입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실크 벽지, 밑에는 이제 wainscoting, 네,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창호도 거실에서 봤던 것처럼 알파칸 창호로 시스템 창호 설치가 되어 있는데, 뭐 커튼을 내리시면 들어오는 이제 햇빛도 <laughs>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콘센트도 이렇게 양 옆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수월하시고, 그리고 요즘에 뭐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좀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쵸. 일 층에 방이 있으면 좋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총 네 대라고 하니까 아주 시원하게 여름을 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각 방마다 이렇게 개별 보일러 컨트롤러가 따로 있습니다.
네. 네. 나비에. 여기는 이거는 잠금 장치가 있네요. 네.
아, 저거 자꾸 이게 잠금장치, 도대체 방에서 뭐 하시길래 잠금장치가 필요한 거예요?
네. 아니, 아니에요. 일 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이 앞에 건너편 이제 화장실인데 이렇게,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네, 시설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뭐 제가 키가 좀 커서 저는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뭐 일반인 분들은 충분히 이용가 가능한 그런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변기와 세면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건 어, 수납 공간이 없어서 따로 이제 수납 공간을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바닥이랑 벽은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계단 밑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설치가 잘 되어 있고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화장실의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가시죠.
네. 아, 계단 폭도 넓고 옆에 이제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핸드레일이 있어서 안정감을 주네요.
아, 그리고 지금 이 계단 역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자작 합판으로 혹은 이제 멀바우 두 가지 종류 중에 하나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자작 합판이 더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전 멀바우인데.
아, 그래요?
<laughs>
안 맞네. <laughs> 이것이 이젠 안방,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안방은 헤링본 패턴은 아니고 일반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지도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층보다는 층고가 살짝 낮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조금 뭐 개방감은 네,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네. 뭐 침대 놓으시면 공간이 충분하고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도 기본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까 뭐 옷 같은 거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작은 발코니 공간이 있죠.
네. 열어볼까요? 아, 시원하네요. 여기 벤치도 있고, 이게 유리도 강화유리로 돼 있어서 안전하고요.
아, 여기서 퇴근하고 뭐 커피 한 잔, 뭐 티타임을 갖는다든지 아니면 맥주 같은 딱 간단하게 딱 한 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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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요?
오징어 땅콩.
딱 산 보면서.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주변이 숲으로 다 이루어져서 그런지 자, 바람도 선선하고 이 바람은 좋아해요.
네. 산바람. 산 좋아하세요?
<laughs>
<laughs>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드레스룸 한번 살펴볼까요? 네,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두 칸이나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옷이 많으신 분들도 사용하기에는 충분하죠, 아주.
뭐 여기는 뭐 남편분 거, 여기는 와이프분 거 따로따로 놓, 놓으셔서 수납하셔도 좋고, 여기는 이제 powder room, powder room 공간, 또 콘센트도 사 구짜리가 있어가지고 뭐 헤어 드라이기라든지 아니면 뭐 여성분들 고데기 이런 거 하실 때 상당히 용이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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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네. 지금 아마 이건 모르셨을 텐데 이거 열면 거울 나와요. 네.
아, 거울 한참 찾았는데.
몰랐죠? 왜냐면 저기가 창이 있어서 거울을 아마 찾으셨을 텐데 문 열면 이제 거울이 나옵니다. 네. 미리 이제 봐야죠 한번. 이게 <laughs> 이쪽이 이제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은 이렇게 욕조가 있어서 이제 반신욕을 하라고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아, 저희 형은 못 들어갔네요.
네.
사이즈가.
<laughs> 정강이까지만.
<laughs> 그죠, 그죠.
네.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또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환기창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아, 이쪽에는 따로 뭐, 나 그죠.
샴푸. 네.
그런 이제 뭐 샤워 용품들 이쪽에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이제 단차가 있어서 여기 이제 샤워 파티션?
아, 그쵸. 아니면 커튼 같은 거.
네. 커튼 같은 거 설치하시면 여기 이제 물이 안 튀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세면대도 있고 양변기에 양변기 옆쪽으로는 이제 고압 스프레이건도 있어서 청소하실 때 용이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거 어, 이렇게 하는 거다. 어, 아니네. 어떻게 하는 거죠?
이렇게입니다.
아, 아닌 것 같은데. 수납 공간.
그쵸.
네, 수건이나 휴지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도 크게 있어서 <laughs> 네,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쪽으로는 요즘에 화장실에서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네. 네.
여기는 이제 스마트폰 올려두시라고, 네, 거치대 또 따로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거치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 방마다 개별 보일러 조절기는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스위치도 있고, 뭐 필요하시면 이곳에 벽걸이 티비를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젠 이 층에 공용 욕실 잠깐 먼저 살펴볼까요?
그쵸.
이 층에 안방 말고도 방이 하나 더 있어서 이 층에도 욕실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양변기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그리고 이곳에 세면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층에 있는 공용 욕실도 약간 아쉬운 건 수납 공간이 좀 없다는 거, 따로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크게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층에 이제 작은 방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가 작은 방이죠.
아, 근데 여기는 실질적으로 방으로 사용하시기보다는 약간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적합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것도 옵션에 따라서 이 뭐 계단을 뺄 수가 있으니까 식구가 많으신 분들은 네, 방으로 사용하시고, 뭐 식구가 적으시면 복층처럼 네, 사용을 하면 딱 알맞춤일 것 같아요.
음, 그쵸. 아.
<laughs> 네.
<laughs>
그럼 이곳에도 이렇게 보일러 난방기가 있는 거 보니까 필요에 원하시면 네, 방으로 사용하라고.
그쵸. 방으로 뭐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여기는 뭐 드레스룸 혹은 뭐 서재 공간, 아니면 어린 자녀의 그냥 공부방으로도 충분히 뭐 꾸며주셔도 돼요.
네. 네. 그쵸. 네네. 네. 맞아요. 이렇게 위에 이제 핀 조명도 있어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많잖아요.
아, 저요.
<laughs> 네.
<laughs>
뒤쪽으로 크게 환기창도 설치가 돼 있어서 여기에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산뷰가 네, 바로 보이거든요.
아.
이 방 좋은 것 같아요. 위아래로 사용을 하면.
아, 그리고 저희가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도 되지만 저희는 이제 삼 층 메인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서 위에 공간을 네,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번 설명드릴게요. 가시죠. 삼 층으로 올라가는 옆에도 이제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계단 폭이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이제 여기가 <laughs> 삼 층 공간.
하이라이트.
네.
정말 멋있어요, 여기.
맞아요. 여기 때문만이라도 이 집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또 강마루 또 색감이 바뀌었어요.
맞아요. 네.
패턴이. 패턴도 바뀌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천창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수동 천창 두 개가 기본 옵션이고, 이런 나머지는 다 추가 옵션 사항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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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한 요, 이거는 옵션이고, 만약에 추가로 더 다시면, 네, 돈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일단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네. 맞아요.
상당히 높아서 개방감도 뛰어나면서 마치 펜션에 놀러 온 것 같은.
네. 그쵸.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잖아요. 근데 이제 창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실링팬을 틀어놓으니까 저는 솔직히 좀 시원하거든요.
아, 아 그래요? 저는 열이 많아가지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이쪽 창을 통해 보시면 아주 우거진 숲을 보실 수가 있고요. 창문 역시 다 시스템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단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그냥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빔 프로젝트를 이용을 해서 그냥 진짜 영화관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
네. 제가 여기를 멀티룸으로 혼자 쓰고 싶어요. 문이 잠기는 거를 딱 설치를 하셔, 해가지고, 네.
<laughs> 잠기는 걸로.
네. 삼 층의 마지막 공간, 아까 이 층에서 올라올 때 봤던 여기가 삼 층 방이죠.
네, 그쵸. 네, 마지막 공간이죠.
네.
아까 저희가 왜 이 층에서 안방 말고 다른 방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네.
여기가 바로 밑에 저희가 제대로 소개시켜 드리지는 못했는데 이 공간이 그 위에 있어서 훨씬 더, 여기 밑에는 그냥 공부하시고 위에 올라와서 잠자는 이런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위에 이렇게 천창이 또, 아, 이건 기본 옵션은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쵸. 맞아요. 이건 기본 옵션은 아니죠.
기본 옵션은 그냥 천창 두 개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 또 따로 시스템 에어컨도 한 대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에어컨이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 삼 층 방을 침실로 사용하고 이 층 방은 뭐 드레스룸이나 아니면은 뭐 책상이나 이런 걸 놓으셔, 놓으셔서 서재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 그리고 일단 집은 창이 많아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채광도 좋고.
확실히 채광도 좋고 개방감도 월등히 뛰어나면서 좀 시원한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창들이 많이 있으면은.
네. 삼 층 방에도 이제 보일러 조절기가 있고, 아까 삼 층 여기 멀티룸에도 조절기가 있었거든요. 이제 각 방마다 조절이 가능하니까 뭐 난방비도 조금 세이브가 아무래도 되겠죠.
어.
어떠셨어요?
어, 저는 일단 주변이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뭐 초등학교 또 인접해 있고, 일단 이런 삼 층에 엄청난 공간이 있는 게 저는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약간 새집 냄새도 빠지고 하니까 전 사실 오늘 더 마음에 들었는데.
아, 집은 두 번, 세 번 계속 볼 때마다 느낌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이 공간은 진짜 볼 때마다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쵸.
네.
맞춤 설계가 가능한 현장이다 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집마련연구소 이브람 플래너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가시죠. <laughs>